비싸고 고급스럽고 멋진 차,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가 높은 차, 부드러운 고급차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G80 GDI 럭셔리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이 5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이라 웬만한 옵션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선 안전 시스템에 대한 건데요. 9개 에어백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액티브 후드, 이건 보행자 보호 기능이죠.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이거 타이어 공기압 TPMS죠. 급제동 경보 기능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센터 3점식 시트벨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 요건 ISOFIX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입니다. 차로 이탈 방지, 전방 충돌 방지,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high beam, 후방 교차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방지. 꽤 많네요. 옵션이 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입니다. 제네시스G80 3.3 GDi 럭셔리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요, 1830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4월 24일이고요. 연식은 2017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8만 5천 탔습니다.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자, 우선 성능 점검부터 보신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18만 5천 탔죠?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가 있습니다. 앞에 프론트 펜더입니다. 양쪽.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 정도는. 자, 여기가 중요하죠. 차량 상태입니다. 묻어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성능이 깨끗하면 차가 나쁠래야 나쁠 수가 없습니다. 대개는 차 상태 좋아도 이렇게 묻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면 거기다가 이렇게 묻어 있지 않는다는 거는 차가 아주 깨끗하다는 겁니다. 차로 돌아가서요. 아, 디자인이 아름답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가 돼버렸죠. 제네시스. 전면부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LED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앞에 전조등은요, HID 헤드램프로 들어가 있고요. 여긴 satin 크롬 휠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안개등도 다 LED입니다. 지금 여기 뭐 puddle lamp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옵션 사항은요, 제가 이 사진으로 다 담지를 못해서 사진에 또 나와 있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제가 아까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기 지금 전면부 실내 전경이고요. 여기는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핸들 가죽 핸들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뒷좌석 armrest고요. 각종 조절 버튼이 뒷좌석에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시트에 관련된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포함이고요. 여기 동승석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높이 조절 포함되어 있고요. 동승석 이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냉난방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armrest 리모컨, 그 다음에 천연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skid-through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메모리 시트 보이시죠? 방금 말씀드린 겁니다. 요건 9개 에어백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요건 네, 사이드 에어백이죠. 자, 여기 ECM 포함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조수석 에어백, 예, 사진 찍은 겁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죠. 네, 후방, 그 다음에 에어 벤트 들어가 있습니다. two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타이어는요, 245 45 R 18인치 타이어가 채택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면부입니다. 여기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auto hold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뭐 이게 사진상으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일일이 찍어서 말씀드리기가 참 그렇습니다. 지금 아까 읽어드린 대로 그렇게 보이시고요. 18만 5천입니다. 네, 전동 시트, 운전석, lumbar support 포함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그리고 아주 고급지고 아주 편한 차, 그리고 디자인이 이쁜 차입니다. 오늘 제네시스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판매 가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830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18만 5천입니다. 아까 성능 보여드렸죠? 주행거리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차가 관리 상태가 좋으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보지만 정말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세상은 이런 따뜻한 분들 덕분에 아름다워지며 살만한 곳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격려 속에서 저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